안녕하십니까. 월드부동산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쓰리룸 반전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가 양호하고 향은 남향입니다. 강동 역세권 있는 쓰리룸입니다. 반전세 정보를 보겠습니다. 돈은 보증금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월세가 삼십만 원이 있습니다. 관리비와 주차비를 포함하여 오만 원 별도 있습니다. 방이 세 개고 욕실이 한 개고 거실이 넓고 주차가 편리하고 방향은 남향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있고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 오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데 오 호선 강동 역세권이고 팔 호선 천호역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넓은 전용입니다. 칠십 점 칠사 제곱미터로서 이십일 점 사 평입니다. 계약 시의 등기사항은 확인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근저당도 확인됩니다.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물 정보입니다. 임대면적은 칠십 점 칠사 제곱미터로서 이십일 점 사 평이고 해당 층의 면적은 백사십일 점 사일 제곱미터입니다. 연면적은 육백팔십 점 육 제곱미터로서 이백오 점 팔팔 평이고 다가구 단독주택입니다. 삼, 사 층은 주택이고 지층부터 이 층까지는 근생입니다. 주차는 다섯 대가 가능합니다. 건폐율은 오십구 점 팔오 퍼센트고 용적률은 이백십 점 오오 퍼센트입니다. 지하철 역세권이고 필로티 구조로 되어 있는 건축물입니다. 구십칠 년도 팔월에 준공됐고 다가구 단독주택입니다. 토지정보입니다. 대지 면적은 이백삼십육 점 사 제곱미터로서 칠십일 점 오일 평입니다. 국토이용 법률로서 도시지역이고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다른 법령에 대한 지역지구 등의 모습으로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비행안전 제삼 구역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오백삼십일만 사천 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 기준입니다. 환경입니다.
고속도로는 경부중부 수도권 제일 순환 올림픽대로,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에 있는 스타필드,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본병원, 경희대병원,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학교는 강동 팔 학군으로서 한체대를 위시하여 동북, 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가까이 초등학교, 중학교도 있습니다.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다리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 암사대교, 강동대교. 전세, 반전세, 월세는 일 개월이 지나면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 좋은 매물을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동구를 선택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